안녕 마리린. 우리 저번 편에서 여자에게 호감을 이끄는 대화법을 알아봤다면 이번 편은 나에게 관심은 있는 것 같아. 근데 연락을 안 하네. 이유가 뭐지? 연락을 어떻게 하게 하지? 이걸 알아볼게. 여자에게 호감을 얻으려면 꾸준한 연락 패턴이 보여야 한다고 했는데 이번 편은 상대도 호감이 있는 것 같은데 연락 패턴이 안 보이는 남자, 그 이유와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고.
그럼 관심이 있다는 건 먼저 어떻게 알 수 있어?
관심이 있다는 거는 사실 만났을 때 알 수 있지. 만났을 때 나를 바라보는 눈빛이나 대화를 자꾸 하려고 하고 나한테 질문도 많고 사랑과 기침과 가난은 숨길 수가 없다고. 호감이 있는 거는 알 수가 있거든. 이거를 구분하는 방법도 알아보자고.
그럼 빨리 알려줘. 어떻게, 왜 관심은 있는데 연락이 없어? 왜?
첫 번째, 연애고자라서. 내가 말했던 적이 있을 거야. 남자가 나는 원래 연락이 잘 안 되는 타입이야. 일할 때는 연락을 잘 못하는 타입이야. 일부러 밀당을 하려는 나쁜 남자가 아닌 경우에는 연락이 습관적이지 않아서 카톡이나 문자, 전화 이런 연락들이 일상적이지 않은 연애를 많이 안 한 연애고자. 그래, 진짜 연애 초짜, 여알못, 여자를 알지 못하는 그 순진남들. 이런 경우에는 공부만 했거나 일만 했거나 여자랑 <laughs> 대화도 많이 못 해봤거나 이래서 연락 패턴이 없는 거야. 모르는 거지. 연락을 할 줄 모르는 거야. 여자들은 왜 이렇게 단체 카톡방에서 서로 조잘조잘 말을 많이 하잖아. 근데 남자들은 자기들끼리만 어울리는 경우에는 이제 끼리끼리 어울린다고. 그런 순진남들은 연락 패턴이 어떠냐면 우리 농구 한판 고고 고고 아홉 시 그리고 끝이야. 그리고 모여. 이게 끝이야. <laughs> 남자하고만 어울려본 연애 경험이 별로 없는 이런 연애고자들은 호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연락을 꾸준히 잘 하겠어? 아니야. 연락을 해도 노잼인 경우도 많아 사실. <laughs> 안타까운 일이지. 아니면 일이 진짜 바빠서 시간만 이제 핸드폰으로 확인을 하거나 업무용 메시지나 메일만 수시로 체크해야 하는 진짜 바쁜 사람들은 핸드폰이 그닥 반갑지가 않아. 왜냐면은 붙잡고 있어야 할 일들도 많은데 오, 오는 연락들도 엄청 많고 이러니까 헷갈리는 거야. 그리고 그 오는 수십 가지의 연락들이 전부 업무용이거나 회사 단체 카톡방 이런 게 잔뜩 있는 사람들은 메시지가 몇백 개씩 쌓여 있으니까 습관적으로 핸드폰을 좀 멀리해. 이런 경우가 있거든? 핸드폰하고 메시지가 지겨운 거야. 내가 남자들은 좋아하면 헷갈리게 하지 않아 라고 했지. 그치만 일부 연애 고자나 이런 연애 초짜들은 이런 연락 패턴에서는 그게 아닐 수가 있다는 거야. 핸드폰하고 친하지 않거나 습관이 안 되는 사람들은 여자들처럼 메시지를 주고받고 핸드폰으로 뭘 하는 게 익숙치 않은 사람들이지. 이런 사람들은 핸드폰으로 쇼핑도 잘 안 해. 보통 그냥 바로 당일 배송시키고 이게 끝이야. <laughs> 나를 만나서 날 좋아하는 게 눈에 보여. 호감을 가지는 모습을 보여. 근데 집에 들어가면 답이 뜨문뜨문해. 이런 경우 여자에게 핸드폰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좋아하는 티를 내는 게 중요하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 거야. 왜냐면 이 남자는 핸드폰이 시간 확인용, 업무 확인용 이렇게만 쓰니까 와닿지가 않는 거야. 그렇게 연락을 해야 된다는 거를 모르는 거지. 보통 너와 나의 사적인, 개인적인 이야기 이걸 나눠야 하는 중요성 자체를 인지를 못하는 거지. 모르는 거야. 이런 남자들은 연애 경험이 부족하거나 <laughs> 썸에서 끝났던 경우가 되게 많아. <laughs> 참 답답한 일이야. 내가 말했던 것처럼 여자는 초반에 남자가 꾸준히 하는 연락 패턴에 신뢰가 형성이 돼갖고 거기에서 연애를 할까 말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래야 호감도가 형성이 되는 거고 그런 남자들은 경험이 없고 진짜 모르는 거야. 특히 여자는 사회적인 동물이라서 이런 관계를 되게 중요시하게 느끼는데 어릴 때 느낀 이런 안정애착과 같은 그런 감정을 성인이 되어서 여자는 대화에서 나온다는 거를 모르는 거지. 남자들은 몰라. 여자가 대화에서 애착 형성이 많이 된다는 걸 몰라서 그래. 아이고 참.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
해결 방법 이제 나올 거야. 왜 그럴까? 두 번째, 나는 까였었어. 초반에 썸 타는 시절에 이렇게 연락 패턴이 꾸준하지 않다가 까였던가 그런 경험 때문에 연락이 좀 무서운 사람들이 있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는 게 잘 변하지 않잖아. 예를 들어서 그 전에 연애나 썸이 연락도 잘 받아주고 조금 덜 직설적이고 친절한 타입의 여자였다면 이 남자가 연락을 하는 게 좀 덜 그렇겠지만 나 같은 스타일이었다. 말하는 게 직설적이고 싫은 거 바로 말하고 성질도 좀 있고 <laughs> 이런 여자를 좋아했다가 아니면은 이런 여성과 대화를 했다가 썸이나 연애가 까인 경험이 있다면 연락을 하기 더 무서워지는 거지. 사실 그래, 까이는 건 유쾌한 경험이 아니잖아. 내가 늘 말했다시피 사랑받고 환영받고 싶은 건 사람의 본능이니까. 내 연락을 환영하지 않을까봐, 좋아하지 않을까봐 보냈는데 어 <laughs> 이러면서 형식적인 대답만 하고 대면 대면한다. 거기에서 오는 일종의 자기 방어와 트라우마일 수도 있는 거지. 그리고 이런 남자들이 여기저기 물어보던가 찾아보지. 까이기 싫으니까 같은 유튜버들 찾아보고. 근데 보는 건 좋은데 예시를 다양하게 살피지 않고 딱 결말만 보는 거야. 관심 없는 남자에겐 여자는 시간을 쓰지 않는다. 이건 나도 말을 했었지. 근데 까일까봐 두려운 남자들은 이미 머릿속으로 부정적인 생각들과 뉘앙스를 다 깔아놓고 있어. 이미 그려보는 거야. 내가 까일 상상까지 다 했어. 아, 나 까이면 어떡하지? 의식당하면 어떡하지? 그러면 더 망설여지게 되겠지. 관심이 있어도 이러면 연락을 또 안 하게 되는 거야. 그렇다면 해결 방법이 뭘까? 해결 방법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말했잖아. 남자는 해결 방법과 시간을 제시해주는 게 제일 좋다고. 그래야 우리 여자 마리링들도 시-, 연락을 기다리지 않고 오해하지 않고 싸우지 않을 수 있으니까. 썸 타는 사이나 사귀기 전이라면 미리 남자한테 말을 해주면 돼. 나는 연락을 꾸준히 하-, 자주 하는 걸 좋아한다. 근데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아침에 출근할 때 출근한다고 연락을 남겨줘 라고 하고 퇴근하면 여덟 시나 아홉 시쯤엔 연락을 꼭 한 번 이상 하자. 그리고 우리 잠들기 전에는 통화를 잠깐이라도 하자. 목소리 듣고 싶으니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서로 맞출 수 있는 시간을 정해주는 게 제일 좋아. 눈치가 있는 남자라면 연락을 자주 하는 걸 좋아한다 라고 말하면 자주 하겠지만 연애 고자나 초짜들은 자주의 기준이 없어. 기준이 없으니까 몰라. <laughs> 몰라. 아, 이분들 참. 그래서 미리 말해주면 서로 속이 편하고 오해를 미리 방지할 수 있는 거지. 자, 이렇게 말을 해서 연락을 자주 한다. 정해진 시간에는 꼭 한다면 그건 이 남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는 게 맞아. 그리고 연락을 자주 하면서 친밀도를 높일 수 있겠지. 그리고 까일까봐 겁이 나서 안 하는 남자들한테는 어떻게 될까? 여지를 줘야지. 겁이 난 거니까. 겁이 난 거니까. 누나 무서운 여자 아니야 라는 걸 보여줘야지. <laughs> 가끔 먼저 선톡도 하고 연락이 온다면 매우 반갑게 호들갑도 한번 떨어주면서 내 연락을 좋아하는 사람한테 한 번 더 연락을 하기 마련이거든. 연락을 되게 반가워해주는 거야. 이거 내가 엄청 자주 말했었지. 호감을 먼저 보이거나 선톡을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는 거. 특히 이렇게 까일까봐 혹은 씹힐까봐 겁을 내는 썸남이라면 먼저 선톡이나 답장을 반갑게 해서 여지를 주면서 하는 거는 굉장히 좋다는 거. 이게 제일 효과적이야 사실.
여지를 또 어떻게 줘?
오, 웬일이야. 이렇게 나한테 연락을 다 주고 너무 반갑다. 뭐하고 지내냐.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 아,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기분 좋다.
음, 목소리 들으니까 기분 좋다. 이렇게 오랜만에 메시지 받으니까 기분 좋다. 연락을 되게 반갑게 받아주는 게 되게 중요해. 호들갑을 좀 떨어줘도 돼. 만약에 이 사람한테 호감이 있으면 내 호감을 보여주면 그게 여지를 보여주는 거지.
아, 그거 있다. 남들 좋아하는 칭찬.
음.
목소리 너무 좋다.
목소리 너무 좋다. 그리고 질문도 많이 해주는 거. 오늘 뭐 했어? 오늘 목소리 기분 좋아 보이네. 일 빨리 끝났네. 이러고 질문을 더 해주면 좋겠지. 내가 십구 화 까톡을 쉽게 만드는 남녀편에서 말했었잖아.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 남자가 대화를 잘 못하는 쑥맥이라면 내가 선톡도 해주고 질문도 해주고 대답하기 편하게 말을 하는 거지. 오늘 비 와서 파전 먹고 싶어지는데 넌 파전 좋아해? 항상 말하지만 시작은 무거울 필요가 없어. 가볍게. 호감은 언제나 보여줘도 되는 거. 여지를 줘. 세 번째, 나쁜 남자 혹은 무관심. 뭐 이거 진짜 나쁜 남자거나 관심이 없거나지. 여자를 좀 만나본 남자들은 다 알아. 뭘 아냐.
어장 아니야? 어장?
어. 여자들이 연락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걸 다 알아. 그리고 연락하는 걸 좋아하거나 대화하는 걸 좋아하는 게 티나는 여자인데 그걸 안 한다면 이 남자는 호감이 사실 없는 거지. 있어도 먼저 연락할 정도의 관심이 깊진 않은 거지. 사실 그래, 좋아하면 궁금하니까 연락을 하기 마련이지. 연락을 하려고 망설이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궁금하진 않은 거야. 서로 마음이 있으면 대화를 몇 번 하고 취향이나 마음이 맞으면 금방 발전할 수 있다는 걸 이 남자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 근데 연락이 없다. 그러면은 나하고 발전할 생각이 없는 거야. 언니 호감을 엄청 보였는데요. 음, 내가 인기남 특집에서 말했듯이 여자에게 친절하고 웃음 많고 매력이 넘치는 이런 모습이 디폴트 값인 남자들이 있어. 여자가 항상 주위에 많거나 어느 날 보면 존예나 훈녀를 사귀고 있어. 아니면 오래 사귄 연인이 있거나 이런 경우 흔하지. 친절해서 나를 착각하게 하는 그런 치명적인 남자들. 그리고 이런 아슬아슬한 인기를 즐기는 남자도 있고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나, 이게 뽕에 취하는 거야. 이런 감정에 취해서 이런 걸로 성취 욕구를 채우는 사람도 있어. 이게 원나잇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고, 연락하다가 하루 자고 스물스물 잠수 타는 경우도 있어. 여자만 커피 마시면서 대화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야. 남자 중에서도 커피 마시면서 몇 시간씩 대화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남자끼리 하는 대화와 여자와 하는 대화를 좀 다르게 생각하는 남자들도 있거든. 남자는 여자와 하는 대화가 재밌는 거야. 왜냐면 호응도도 그렇고 대화 주제도 다양하니까 이런 걸 즐기는 거지. 남자에게 중요한 건 성취 욕구와 인정 욕구라고 했었잖아. 이거를 남녀와 아니면 혹은 관심이 조금만 있는 여자와 대화에서 충족을 시키는 거야. 대화로만으로도 충분한 거야. 대부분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 여자들이 질문도 많고 리액션도 쩔잖아? 그러면 이런 사람도 있을 거야. 그럼 이런 사람은 방법이 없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니지. 사실 나에게 관심이 아예 없으면 그건 포, 포기해야 돼. 인기가 많아서 그냥 그게 디폴트 값인 남자들은 그냥 포기하고, 나를 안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게 만드는 건 시간과 감정 소모가 크기 때문에 비추지만, 선톡이나 선 연락은 없지만 연락이 되면 나와 대화를 하는 걸 좋아하고 나를 인간적으로 좋아하는 사람한텐 그런 느낌이라면 이제 이성적으로 다가가야지. 내가 여자라는 걸 보여줘야지. 남녀 사이라는 거를 인지를 시켜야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인정 욕구와 성취 욕구를 쥐어줘야지. 바람이 살랑하게 부는 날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서 내가 여자라는 걸 보여주는 것도 좋고, 나 같은 여자를 만날 수 있어 라는 느낌을 주는 것도 섹시 어필을 되게 중요하지. 인기녀 특집과 우리 끼부리기 특집 한 번씩 보자고.
근데 여자들의 고민은 그거 아니야? 그럼 날 너무 가볍게 보지 않을까?
아니야. 먼저 연락을 해서 가볍게 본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먼저 연락을 해서 가볍게 보는 게 아니야. 그건 그 사람의 attitude, 태도와 말투, 그리고 몸가짐에서도 나타나지. 만나자마자 그렇게 막 이러고 싶어 하는 거 아닌 이상 쉽게 보는 사람도 없고, 서로 이렇게 마음이 맞아서 막 이러면 그것만 갖고 쉽게 보는 사람은 없어. 그건 너무 유교적인 생각이야. <laughs> 내가 말했잖아. 사귀자는 얘기를 듣기 전까지는 밀당을 할 필요가 없고, 사귀고 난 후에 오히려 밀당을 하는 게 효과적이라고. 호감을 보여도 돼. 사귀자는 말 빼고 다 해. 당겨. 계속 계속 이렇게 쭉쭉 당겨도 돼. 고백을 하게 만드는 거지.
고백 받는 법 특집도 한번 해줘.
그래, 고백받는 법 특집. 내 전문이야.
고백하게 만들기.
어. 엠브피가 고백을 잘하게 한다고 하는데 그거 맞는 것 같아. <laughs> 음, 고백 유도하는 방법.
고백 유도하는 법.
그것도 곧 다룰게. 네 번째, 연락이 뜨문뜨문한 경우. 아, 이거 스페어 타이어야. <laughs> 미안해. 바로 나왔네. 이런 경우도 있을 거야. 연락이 초반엔 잘 되고 대화도 많이 했어. 근데 어쩐지 시간이 지날수록 대화가 줄고 새롭지도 않고 가끔 했던 얘기를 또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내가 어장 속에 한 마리 잉어일 수가 있어. 잉어야, 잉어. 물고기지. 가끔 대화가 진도가 진짜 빠른 사람이 있어. 이야기도 너무 잘 되고 너무 재밌고 대답도 빠르고 자기 집 사진, 음식 사진, 일상 사진, 취미 사진 이런 거 공유도 빠르고, 근데 이 사진들을 정리해서 주는 듯한 사람들이 있거든. <laughs> 이런 경우엔 어장일 확률이 높지. 특히 사진을 순서대로 딱딱 막 열 장, 스무 장 이렇게 한꺼번에 보내는 사람들은 어, 뭐 거의 백 퍼센트는 아니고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여러 명한테 그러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한 명 걸리면 그 사람한테 좀 더 집중하느라고 나한테는 소홀해지는 거지. 그러다가 썸이 깨지거나 자기들의 목표가 달성이 되는 거지. 그쪽에서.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 연어가 물길을 거슬러 올라오듯이 고향으로 오는 거야.
아직 나는 달성을 못했거든. 이런 경우는 또 그럴 테니까 우리 마음 이런 경우는 버리자. 이런 사람이랑은 잘 돼도 의미가 없어.
이 셀카 동영상을 보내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
<laughs> 셀카 동영상. 사귀는 사이가 아닌데?
응.
이거 끼부리는 거지. <laughs> 끼부리는 건데 보기 싫으면 네가 안 좋아하는 거야.
너무 꼴 보기 싫은데?
그렇습니다. 내가 말했잖아. 사람이 사람을 귀여워하면 그것은 fall in love인데 꼴 보기 싫다 그러면은 좋아하지 않는 거야. 이런 건 굳이 연락을 이어나갈 필요가 없다는 거. 연락에서 남녀의 차이는 남자는 연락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까일까봐 아니면 씹힐까봐 여자의 반응이 없을까봐 이래서 어려워하는 사람이 많고, 여자는 연락 패턴이 변해서 대화의 빈도가 달라져서 거기에 대한 대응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지. 우리 이렇게 조금씩 다른 남녀의 차이를 알고 시작을 하며 연애가 더 재미있다는 거 알자고. 그럼 다음 화에서 봐.